네, 선거계장 송명준입니다.
아, 네. 수고하십니다. 저 안동데일리 조충열 기자라고 했는데요.
네네, 안녕하세요.
예, 예. 제가 얼마 전에 그 정보공개 요청을 한 게 있고, 그다음에 구리시 정보공개 요청한 게 있어가지고 답변을 받았는데, 예, 예, 예.
네. 아, 정보공개 요청이요? 예, 잠시만요. 그 정보공개 관련해서 저희 그 주무관님이 따로 계시거든요.
아, 아, 그래가지고 제가 물어볼 게, 그래서 이제 받았는데, 그 정보공개 요청에서 이제 우리가 사전투표할 때, 사전투표할 때 그, 그 선거관리위원회 시군구에는 그 명부 단말기 통신 이상 유무 담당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네네. 명부 단말기 이상 유무
예, 통신 이상 유무 담당자.
담당자.
예, 예, 예. 그리고 선거 주무관 으로 이렇게,
네네.
예, 지정이 돼 있죠.
네네.
예, 그- 그런데 이제 그, 그 선거 주무관, 그러니까 명부 단말기 통신 이상 유무 담당자가 하는 일이 그, 제, 죄송한데 뭐죠?
잘, 잘 안 들리거든요.
예.
뭐라고 다시.
아, 예. 우리 그 구리시 선거관리위원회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사전투표를 할 텐데, 예, 여기 그 명부 단말기 통신 이상 유무 담당 그 주무관이, 선거 주무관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
예, 이분이 하는 역할이 뭔지 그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명무 담당, 단말 담당기 이상 유무 담당자 주무관님이 하시는 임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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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제가 알기, 예, 제가 알기로는 이제 각 그 사전투표소에 이제 그 명부 단말기를 이제 컨트롤하고 이제 그 이상 유무를 이제 파악하고 상급기관에 보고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맞습니까?
그거 말씀하신, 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사전투표 좀 장비나 이런 거를 다 담당하시고, 그 상급기관과 그 사전투표소 간의 그, 그, 뭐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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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관계 같은 걸 연결해 주시고, 그렇게 책임을, 아, 저 담당을 하시는 거죠.
예, 그러면은 이제 그 사전 투표록을 이제 우리가 각 사전 투표소별로 사전 투표소를 이제 투표록을 기록하게 되는데, 그 사전 투표록에 있는 그 거기에 보면 이제 명부 단말기하고 투표용지 발급 기수하고 이제 여러 가지 기록을 하지 않습니까?
네네. 네. 네. 네네.
그, 음, 그럼 사전 투표록에 그 관계된 것도 우리 선거 담당 아까 명부 단말기 통신 이상 유무 담당자가 이제 다 확인하는 거죠.
그렇죠. 일단은 그 사전투표록은 그 해당 사전투표에서 근무하시는 그 사전투표 투표 관리 담, 관리관님이랑, 예, 관리관님 직무대행님이 작성을 하셔가지고,
예. 관리관. 예, 예, 예. 예.
작성해서 저한테 제출해 주시는 거고, 저기 써 있는 명부 단말기나 그 투표용지 발급기는 저희가 배부해 드린 거 그대로 기재를 하시는 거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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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렇게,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선거, 그 아까 통신 그 이상, 명부 단말기 통신 이상 유무 담당자가 이제 그 뭐 배부 현황부터 해가지고 계속해서 체크하고, 그다음에 사전투표 당일날, 첫째 날, 둘째 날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 거기도 이제 명부 단말기에 이제 접속 기록을 또 그 안에서 시군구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예를 들면 이제 구리시 선거관리위원회 명부 단말기 통신 담당, 통산 이상 유무 담당자가 사전투표 첫째 날, 둘째 날도 이게 아, 몇 대가 설, 그 명부 단말기가 있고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도 다 확인하는 거죠.
네네. 네. 그렇죠. 예.
예, 매일 그죠?
네네.
예, 그, 예, 그렇다면 이제 그 사전투표록이 꽤 이제 그 장비 대수, 그러니까 명부 단말기라든지 발급, 투표용지 발급 수가 잘못 기록될 그 가능성이 혹시 있나요? 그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뭐 전 거의 거의 없다고 봐야 되겠죠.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사전투표록은 그 계신 사전투표 관리관이랑 직무대행 대행하신 분이 기록을 하시는 거거든요.
예. 예, 두 분이죠, 그죠? 사고시 이제 직무대행이 하시는 거고.
네. 그리고 저희가 배부한 수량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 사전투표록에 기재된 숫자랑 저희가 배부한 숫자랑 또 확인하니까 그게 잘못된 일은 없겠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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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우리가 혹시나 예비 장비 수량을, 예비 장비를 이제 가지고 있는데 사고라든지 혹시나 더 쓴다든지 하면은 이게 그 사전투표록의 특이사항이라고 그 기록을 그 반드시 해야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런 일.
그렇죠. 그 투표소도 마찬가지고 사전투표소도 마찬가지고 모든 그 사전 그 해당 투표소에서 발생되는 사항은 투표록에 기재를 하고 있어요, 저희가.
예, 예. 예. 그, 그러니까 사전투표록을 그대로 그 우리는, 어, 그 기록된 거는 그러니까 믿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게 공문서고. 이상이 없다는 거를 이제 다 그 사전투표관리관이라든지 작성자라든지 뭐 참관인이라든지 뭐 다 이제 훑어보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네.
그죠?
네네.
예. 그리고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명부 단말기 통사, 통신 이상 유무 담당자가 또 이런 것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또 확인을 다 하는 거고, 그죠?
네네.
예. 그 지난번에 제가 정보공개 요청하니까 이천이십 년 총선에 구리시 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주무관 이승희 주무관이 이제 담당한 걸로 이렇게, 어, 그 정보공개 요청 답변을 하셨더라고요. 그럼 이승희 그 선거주무관이 그 당시에 그 명부 단말기라든지 투표용지 발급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수량을 확실하게 아마 그 임무가 그거니까 확실하게 예, 보시고 그 책 사전 투표록도 다 확인하신 하시고 또 보고도 그렇게 하는 거죠.
네네. 그렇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네.